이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역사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함께 교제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전할 말씀은 후회와 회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생을 살다가 보면 잘 못하는 때도 있고 실수하는 때도 있고 그릇되게 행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후회하는 사람이 있고 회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후회하는 사람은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았을 걸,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만 하게 되고 아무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회개는 예전의 것을 끊어버리고 완전히 새로 돌이키는, 네, 메타노이아, 바로 repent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왕은 그가 여러 가지 잘못된 일이 많았을 때 후회를 했습니다. 내가 그러지 않았으면 좋았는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았는데, 내가 그런 저런 말을 안 했으면 좋았는데, 내가 아말렉을 치고 그 양과 소를 가지고 않았으면, 오지 않았으면 좋았는데, 후회하였으나 회개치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 못하고 나중에는 적군에게 져서 자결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리고 인구조사를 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 보기에 부정직하게 행하는 때도 있었으나 나단의 책망을 듣고 갓의 책망을 듣고 그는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보시고 중심을 보시고 회개를 보고 성군으로 살 수가 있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았습니다. 그는 후회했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회개치 않았습니다. 바울도 그는 후회만 한 인생이 아니라 회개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택함을 받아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시몬도 원래는 갈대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입니다. 밀까불듯이 너를 까불어 보겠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도 하고 물 위로 걷다가 물에 빠지기도 하고 주님을 위해서 죽으러 가자고 하다가 고기 잡으러 가자고 하는 많은 실수를 범했으나 실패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난 다음에 닭 새 울기 전에 세 번 내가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였습니다. 후회는 아무 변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회개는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도 복음을 전파할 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인간이 저질러온 내가 일생을 살아올 때에 후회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하고 우연을 바라고 유행을 바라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내 중심에서 그도 중심으로 내 잘못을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삶을, 새 인생을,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고 살게 해주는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